<clears throat> 갈색목 세발가락 나무늘보, 갈색목 세발가락 나무늘보. 영어는 모르겠어요. 는 갈색목 세발가락 나무늘보는 중앙아메리카와 남아메리카의 열대우림에 서식하는 수목 포유류입니다. 연한 회색과 갈색의 털을 지녔고 팔다리가 길고 가늘며 팔이 다리보다 길고 흔적기관으로 남은 짧은 꼬리가 있습니다. 또한 손과 발에 세 개의 긴 발톱을 갖추고 있는데 앞발에 있는 발톱이 다른 발톱에 비해 훨씬 기다랍니다. 갈색목 세발가락 나무늘보는 둥그런 머리와 눈에 잘 띄지 않는 귀, 그리고 눈에서 시작해 머리 옆까지 이어지는 어두운 갈색의 무늬가 특징입니다. 암수의 차이는 거의 없지만 수컷은 등에 뚜렷한 패턴의 무늬가 있습니다. 갈색목 세발가락 나무늘보는 길이는 평균 20cm며 몸무게는 3.5kg에서 5.2kg입니다. 갈색목 세발가락 나무늘보는 서식지에 널리 분포되고 있어 최소 관심종으로 분류되고 있지만 인간의 자연개발, 산림 파괴로 위협받고 있으며 개체수가 감소하고 있습니다. 출신지와 대륙은 남아메리카와 중앙아메리카 지역은 온두라스, 니카라과, 코스타리카, 파나마, 콜롬비아, 베네수엘라, 에콰도르, 페루, 볼리비아, 브라질. 생물군계는 열대. 서식지 요구사항은 온도 요구사항 21에서 32도, 경계 요구사항은 관람정시장이고 열대팩이 있어야지 키우실 수가 있습니다. 야생의 갈색목 세발가락 나무늘보는 홀로 생활하며 성체는 짝짓기를 할 때만 시간을 함께 보냅니다. 갈색목 세발가락 나무늘보의 번식기에서는 관해서는 알려진 게 거의 없습니다. 장소에 따라 번식기간이 다른데 보통 1월과 3월 사이 우기가 시작될 때쯤 서식지 북부에서 짝짓기가 이루어진다고 합니다. 암컷 나무늘보는 소리를 질러 수컷을 유혹하고 대개 자신의 부름에 처음으로 응답한 수컷과 짝짓기를 하며 수컷은 암컷의 나무에서 암컷과 교미합니다. 10분에서 15분간의 교미를 마친 수컷은 다른 암컷을 찾아 곧바로 자리를 떠납니다. 임신한 암컷은 7, 8개월 후 한 마리의 새끼를 낳습니다. 새끼는 어미 배에 매달려 젖을 섭취하는데 생후 2개월부터 고체로 된 먹이를 먹기 시작하며 어떤 나뭇잎을 먹을 수 있는지 배우기 위해 어미가 남긴 먹이의 흔적을 핥기도 합니다. 새끼는 생후 2개월이 되면, 아니, 생후 4개월이 되면 젖을 완전히 떼고 어미로부터 독립합니다. 갈색목 세발가락 나무늘보 암컷은 3살 정도에, 수컷은 평균 4살 정도의 성적으로 성숙한 상태가 됩니다. 다음에 보여드리는 장면은 갈색목 세발가락에 키웠을 때 모습이며 실제 모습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제 영상은 끝입니다. 안녕!